동안 잘 지냈나요? 아, 우리 오늘 여러 번 보는 것 같아요. 그쵸? 우리 소리 너무 커요? 놀랬어요. 너무 큰 사람이 나와서. 아, 그쵸. 이렇게 큰 사람 처음 보죠. 네. 자, 우리 앞으로 계속 봐야 되는데 이현이. 자, 힘을 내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오늘은 성경학교 셋째 날이에요. 그쵸? 우리 어제도 만났고, 그리고 어제, 그리고 또 그 어제도 우리 주님 사랑 안에서 함께 만났어요. 그쵸? 오늘은 또 우리가 말씀을 이제 세 번째 시간 들을 건데요. 자, 오늘도 우리 말씀 제목을 우리 크게 한번 외쳐볼까요? 자, 성큼성큼 사랑으로 살아가요. 자, 우리 오늘 말씀의 주제는 우리 사랑을 한 번 더 생각해보고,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갈지, 그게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입니다. 자, 우리 전도사님 잘 못하는데 오늘 이렇게 또 말씀 구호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전도사님 이제 마이크를 내려놓고 한번 해볼게요. 자, 전도사님 따라해 주세요. 자, 처음은 이제 하트를 이렇게 가슴에 놓고, 자, 성큼성큼 사랑으로 살아가요. 자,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 성큼성큼 사랑으로 살아가요. 자, 좋아요. 자, 아주 잘했습니다. 자, 우리 이 시간 전도사님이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질문하기 전에 말씀 한번 더 읽고 해볼게요. 자, 우리 하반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어제는 마지막 줄만 했는데 오늘은 우리 다 함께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혹시 우리 엄마 아빠한테 사랑해요 라고 얘기해 본 친구 있나요? 자, 누구 해봤어요? 이마란 해봤고, 또 김정우 해봤고, 또 오윤술 해봤어요. 손도연 해봤고, 문하온도 해봤고, 우리 에리도 자기 했대요. 그쵸? 네. 또 우리 배하온도 했어요. 그쵸? 우리 배를 좋아하는 배하온. 어제 하루 종일 배 타고 계속 놀고 막 그랬거든요. 배하온이어서 배를 좋아하더라고요. 또 엄마 아빠한테 사랑해요 해본 사람. 자, 아니면 지금 한번 해볼까요? 자, 우리 엄마 아빠 한번 쳐다보고, 엄마 엄마 쳐다보고, 또 엄마 아빠도 우리 자녀 쳐다보면서, 자, 하나 둘 셋 하면은 하트를 그리면서 사랑해요 한번 해보는 거죠. 시작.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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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좋아요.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우리는 사랑해요라고 고백하면 참 좋겠어요. 그렇죠? 그런데 오늘 성경에도 사랑해요를 무려 3번 고백한 사람의 이야기가 나와요. 오늘 그 사람 이야기를 들어볼 건데요. 자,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들을 준비 됐나요? 자, 좋아요. 그러면은 볼륨 좀 키워주시고요. 자, 우리 이제 말씀 한번 들어볼게요.
난 예수님의 1등 제자가 될 거야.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보았어요.
우리 예수님이 잡혀가시다니 너무 무서워.
어? 당신은 예수님의 제자가 아닙니까?
아니에요. 난 예수님을 몰라요.
베드로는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했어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예수님을 보았지요. 슬픈 마음의 베드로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출렁출렁 베드로와 제자들이 물고기를 잡고 있어요. 다시 어부가 된 것이에요.
에휴, 오늘따라 물고기가 한 마리도 잡히지 않는군.
그러게나 말이야. 물고기가 왜 이렇게 안 잡히지?
그때였어요. 한 사람이 와서 말했어요.
여러분, 거기 물고기가 있습니까?
아니요, 한 마리도 없습니다.
배 오른편으로 그물을 내려보세요.
영차, 영차.
와, 엄청나게 많은 물고기가 잡혔어.
하하하, 정말 대단해. 그물이 찢어질 것 같아.
아, 예수님이시다. 부활하신 예수님이야.
예수님은 따뜻한 불을 피우고 떡을 주시고 생선을 구워주셨어요.
이리 와서 먹으렴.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아침 식사를 했어요.
베드로야, 네가 이 모든 사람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네, 예수님. 제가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내 양을 먹이거라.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 예수님. 제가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내 양을 돌보거라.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 예수님. 예수님께서 나의 마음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 내 양들을 먹이거라.
나는 못해요. 나는 할 수 없어요. 라고 생각한 베드로였지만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베드로의 마음을 다 알고 계셨어요. 이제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으로 살도록 사명을 주셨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큼성큼 살아갔어요. 성큼성큼 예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랍니다.
자, 친구들 잘 들었나요? 좋아요. 자, 제 목소리만 들으면 우네요. <laughs> 좋아요. 자, 친구들. 자, 여기 지금 어떤 사진이 나왔어요? 엄마가 나왔었고, 그리고 아빠가 나왔었고, 네, 아기가 나왔고, 더 아기가 나왔어요. 그쵸? 자, 어떤 사진이에요? 한 가족 사진이에요. 그쵸? 아주 서로 사랑해요, 또 사랑한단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아주 소중한 공동체예요. 이렇게 사랑을 고백하는 것은 우리가 그 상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사랑해요, 우리 아까 고백했었죠. 그쵸? 자, 그처럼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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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자, 오늘 그렇게 서로 사랑했었던 예수님이라는 선생님과 그리고 그 제자들 중에 또 베드로, 제자들과 베드로는 예수님과 항상 동행하면서 예수님이 어떤 사역을 하셨는지 다 보았어요. 그래서 우리 어제 예수님께서 질문하셨죠. 그쵸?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라고 했을 때 베드로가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다 봤기 때문에 뭐라고 이야기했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나의 구원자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말은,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은 어떤 말이라 그랬죠? 하나님이라는 얘기랑 똑같아요. 왜냐면 자, 옆에 한번 봐보십시오. 자, 우리가 낳은 아들은 사람인가요? 혹시 고양이인가요? 한번 보세요. 자, 혹시 고양이인 사람 있나요? 우리 부모님들 중에. 자, 내가 낳았는데 내가 사람이면 내 자녀는 누구죠? 내가 사람이면 내 자녀도 사람이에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오늘 베드로가 예수님을 당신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건 그 아들도 곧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아주 놀라운 신앙 고백이에요. 그래서 어제 중심 내용은 그 신앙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신앙 고백을 들으신 이후에 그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거야 라는 말만 했으면 좋았을 텐데 예수님이 아주 무서운 말을 하세요. 뭐라고 하셨냐면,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잡혀서 십자가 위에서 나는 죽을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했죠?
예수님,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죽긴 왜 죽습니까? 예수님 죽으면 우리는 어떡하라고요? 예수님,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예수님 죽을 일이 없을 겁니다. 제가 지켜드릴게요. 사람들이 다 떠나도 나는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을 거예요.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앞으로 이 온 인류의 또 믿는 자들의 구원을 위해서 반드시 해야 하는 일이 있었기 때문에 반드시 이 일은 이루어져야 되는데 베드로의 이 약한 모습을 보고 예수님께서 이놈, 방금 너의 생각은 마귀가 주는 거구나. 마귀야 물러가거라 라고, 사탄아 물러가거라 라고 베드로를 엄청 칭찬했다가 또 바로 곧이어서 혼을 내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됐을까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정말 사람들에게, 로마 군인들에게 붙잡힌 날이 오고 말았어요. 그때 그 예수님이 붙잡히는 그 곳에 같이 있었던 베드로는 너무 무서웠어요. 큰일 났다. 우리 예수님이 이제 잡혀가신다 라고 무서워서 벌벌 떨었어요. 그때였어요. 이제 예수님이 잡혀가시던 그 밤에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 베드로가 이제 예수님이 어떻게 되시나 싶어서 그 사람들을 따라서 갔는데 여기 이렇게 불을 펴놓고, 아, 예수님 드디어 붙잡혔어. 정말 하나님 스스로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하고 막 제자들 끌고 다니면서 막 우리가 알고 있었던 하나님을 되게 어지럽게 하더니 드디어 붙잡혔지 뭐야 라고 하고 있는데 이 중에 한 사람이 베드로를 알아본 게 아니겠어요? 그러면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당신 예수님과 함께 다니던 그 제자 중에 한 사람 아니요? 라고 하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했을까요? 뭐라고 해요? 아니에요. 무슨 소리예요? 저는 그런 사람 알지 못해요. 라고 심지어 성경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저주하면서까지 부인했다고 했어요. 근데 몇 번 모른다고 했냐면, 아이 무슨 소리예요? 내가 당신이 예수님과 함께 걸어다니는 걸 분명히 봤는데 라고 하니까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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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몇 번 부인했어요? 자, 하나, 둘, 셋. 세 번이나 예수님을 욕하면서 부인하면서 예수님을 모른다 베드로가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났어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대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하룻밤, 이틀밤, 3일 그 아침에 예수님은 부활하셨어요. 온전히 그 사람이 죽으셨다가 하나님의 신성으로서 다시 부활하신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신 소식을 모르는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죽으셨다라는 그 사실 때문에 얼마나 좌절스러웠을까요? 그래서 우리가 첫날 우리 예수님이 나를 따라오거라 라고 부르셨을 때 제자들이 무엇을 버려뒀었죠? 맞아요. 물고기를 잡았었던 그물을 버려뒀었는데 이제 예수님이 죽었다라는 그 사실과 함께 그 버렸었던 그물을 다시 손에 쥐게 되었어요. 그리고 우리 물고기나 잡자라고 하고 다시 이 디베랴 호수라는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려서 물고기를 영차 영차 잡아보려고 노력을 했어요. 물고기 잡혔을까요? 아니요. 오, 어떻게 알았어요? 물고기가 하나도 잡히지 않았어요. 그때였어요. 아, 물고기가 잘 안 잡히네. 그때였어요. 저 호수 뒤편에서 누군가 투벅투벅 걸어옵니다. 걸어와서 저 제자들에게 이렇게 소리치는 거예요. 이보시오! 이보시오! 물고기 좀 잡았소! 라고 물어요. 제자들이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아니요, 고기가 하나도 안 잡힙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 물고기를 잡았소! 라고 외치는 그 사람이, 아, 그러면 우편에다가 오른편에 그물을 내려보시오! 라고 소리치는 게 아니겠어요? 우편에 내려보세요. 그래서 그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렸더니 어떻게 됐어요? 맞아요. 엄청 많은 숫자의 고기를 잡았어요. 자, 친구들, 여기서 퀴즈, 돌발 퀴즈. 우리 친구들은 못 풀겠지만 우리 선생님들 아니면 부모님들은 풀 수 있습니다. 이때 잡힌 물고기의 개수가 몇 마리일까요? 1000마리. 이야, 믿음이 아주 대단합니다. 아주 좋아요. 그런데 그거보다 조금 더 적어요. 몇 마리요? 100마리? 100마리보다는 조금 더 많이 잡았어요. 몇 마리일까요? 110마리보다 더 위에요. 153. 네, 맞아요. 153마리를 잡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정말 많은 고기가 잡힌 거예요.
그리고 그때였어요. 그때였어요. 어? 뭐야? 분명히 고기가 안 잡혔는데 왜 갑자기 고기가 잡히지? 제자들이 그 순간 누가 떠올랐을까요? 맞아요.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그때가 떠올랐어요. 밤새도록 수고했었지만 고기를 못 잡았었던 그들에게 하나님의 신성으로 고기를 잡게 하셨던 예수님께서 지금 또 제자들 앞에 나타나 주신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아니 이게 누구야? 분명히 예수님이다 하고 그 말을 했었던 그 청년에게로 달려가기 시작했어요. 가까이 오니까 정우처럼, 정우 달려와 보세요. 정우 달려와 보세요. 네? 정우처럼 이렇게 달려오니까 예수님이 저기 뒤편 한번 봐보세요. 저렇게 불꽃이 있죠? 불꽃을 이렇게 불을 지펴서 막 이렇게 떡도 굽고 있고, 그리고 언제 잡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고기도 이렇게 구워서 제자들이 먹을 수 있게, 얘들아 너네 아침 안 먹었지? 너네 밤새도록 고기 잡느라 밥도 쫄쫄 굶었지? 자, 내가 이렇게 준비했어. 너네 배고프지? 이거 먹어 라고 하면서 이렇게 떡도 떼어서 주시고 또 물고기를 직접 구워서 이렇게 제자들의 아침밥을 차려주셨어요. 우리 엄마들처럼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 제자들을 향한 사랑을 이렇게 먹이는 걸로 표현해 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이제 베드로와 단둘이 대화를 하시는데 어떤 대화를 했냐면, 베드로야, 베드로야 잘 지냈니? 잘 지냈어? 라고 하시면서 베드로에게 뭐라고 물으시냐면, 베드로야, 근데 너 혹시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사랑하니? 라고 물었어요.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원래 베드로 성격 같으면은 당연하죠. 다른 사람들이 사랑하는 것보다 제가 훨씬 사랑해요 라고 말했어야 할 성격이 베드로인데, 베드로는 그렇게 흔쾌히 대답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왜냐하면 베드로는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자신이 얼마나 예수님을 저주하며 자신의 목숨을 부지하고 싶어서 예수님을 어떻게 배신했는지를 베드로는 그 순간 떠올라서 예수님께 사랑한다는 고백을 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어떤 말을 하죠? 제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몇 번 몇 번 얘기했냐면, 그리고 또 그 대답을 듣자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래? 그러면 내 양을 먹이거라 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또 또 물으세요. 베드로야, 네가 나를 정말 다른 사람들보다 더 사랑하니? 그러자 베드로는 또 똑같이 주님께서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줄 아십니다 라고, 자, 몇 번 하냐면요. 자, 여러 번 말하고 있죠. 자, 넌 사랑하니?
주님께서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아십니다 라고 몇 번 했을까요? 자, 한번 헤아려 볼까요? 숫자, 우리 친구들 숫자 다 알죠? 하나, 둘, 셋. 한 번, 두 번, 세 번이나 이야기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어떤 게 떠올라요? 예수님을 아까 베드로가 몇 번 저주하고 부인했었죠? 세 번. 우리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의 아픈 마음을 아시고 지금 베드로를 지금 이렇게 따뜻하게 베드로가 세 번 부인했던 것처럼 세 번 사랑을 표현하시고 세 번 그 사랑의 고백을 들어주심으로써 베드로의 그 어그러졌던 마음을 예수님이 따뜻하게 고치시는 게 오늘 예수님의 사랑의 표현이에요. 그리고 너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가 너에게 맡긴 그 사람들을 너가 가르치고 돌보고 먹여줄 수 있겠니? 라고 예수님이 해야 할 일을 베드로에게 맡겨주시는 것을 오늘 우리는 보게 돼요. 그 이후로 베드로는 어떻게 됐을까요? 베드로가 갖고 있었던 이제 예수님을 부인했었던 그 트라우마는 방금 그 예수님의 따뜻함 안에, 그 사랑 안에 다 치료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베드로는 자신 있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한 번의 설교에 얼마나 많은 회개가 있었냐면 무려 몇 명이요? 5,000명이 한 번에 회개하고 예수를 믿게 되는 그런 기적을 베드로는 심심치 않게 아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행한 것을 보게 돼요. 그리고 걷지 못하는 사람도 내가 은과 금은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다, 일어나거라 했을 때 그 못 걷던 사람이 일어나는 것도 보게 됩니다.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베드로만큼 우리 친구들을 많이 지금도 사랑하세요. 그래서 우리 대신에 무거운 또 무서운 십자가를 지셨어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예수님은 지금도 변함없이 우리 친구들 한 사람 또 우리 가정 한 가정 한 가정을 지금도 너무 사랑하세요. 믿으십니까? 아멘. 예수님은 우리의 진짜 목자가 되십니다. 양떼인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어디든 우리를 앞서서 걸어가시고, 얘들아 내가 가는 길을 너희 따라올 수 있겠니? 라고 오늘 물으십니다. 우리 친구들 따라갈 수 있나요? 우리 부모님들 따라가실 수 있으십니까? 좋아요. 우리가 따라갈 수 있는 것은 우리 힘으로 따라가는 것이 아니에요. 바로 우리 안에 누가 계신지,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하는 것보다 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따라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교회. 자, 우리 이제 말씀을 정리하면서 그럼 우리는 어떻게 이 사랑을 실천하며 성큼성큼 사랑으로 다가갈 수 있을까요? 자, 한번 봅시다. 자, 우리 친구를 향해서 복음을 전하고 또 혼자 먹지 않고, 자, 우리 친구들 아까도 보니까 아주 사이좋게 막 좀 치열하긴 했어요. 막 한 개씩 더 먹으려고 좀 치열하긴 했는데 과자 나눠 먹고, 그쵸? 그리고 또 우리 친구들 제일 잘하는 게 있어요. 한 명도 땅에다 쓰레기, 우리 영아부 아이들은 잘 안 버려요. 자, 쓰레기통에 버려 하면은 저 쓰레기통을 다 알고 다 갖다 버려요. 아주 사랑을 잘 표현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선생님을 만나면 선생님 안녕하세요, 사랑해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 또 사이좋게 친구들과 놀면서, 에? 사이좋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에? 자, 좋아요. 자기가 공룡인 줄 알아서 그래요. 자, 빨리 사람이 되세요. <laughs> 그리고 또 우리를 항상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힘입어, 우리의 능력이 아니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도와주셔야만 우리는 이 모든 것을 사랑으로, 이웃사랑, 또 서로 섬기고 세워주는 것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죠? 자, 우리 그럼 이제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우리 귀찮게 하고 싶지 않은데 한 번 다 일어나 볼까요? 자, 한번 다 일어나 보세요. 자, 우리 아까 했었던 거 한번 해볼게요. 자, 전사님 마이크 내려놓을게요. 한번 해봅시다. 자, 하트. 자, 하트하고, 자, 성큼성큼 사랑으로 살아가요. 자, 한번 똑같이 사랑하는 내가 바로 교회예요. 그리고 예. 됐습니다. 자, 이제 우리 영상을 따라서 한번 하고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끝나면 자리에 앉아주세요.
성큼성큼 사랑으로 살아가요. 사랑하는 내가 바로 교회예요. 예! 성큼성큼 사랑으로 살아가요.
살아가요.
사랑하네 사랑하네 내가 바로
교회요. 예! 자, 앉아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자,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오늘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변함없이 오늘도 끝까지 사랑하시는 우리 예수님을 우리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서로 사랑하게 해주시고 서로 위해 기도하게 해주시고 서로를 향한 사랑을 우리가 보임으로써 하나님 사랑하는 줄 서로서로 알게 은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교회로, 움직이는 교회로, 움직이는 동산교회로 우리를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